이렇게 놓고요.
이거 넣고, 하나, 두 개.
그냥 이렇게 놓으면 돼요. 하나, 열다섯 개.
어? 이렇게, 하나,
그럼요. 오빠한테 물어봐.
하나, 아, 다섯 개. 오.
그리고 이제
음.
그러니까 편하죠.
그죠, 그죠, 예. 이걸, 이걸, 이걸 뭐 하지?
아주 편하죠. 예, 예, 예. 생기니까.
음.
제가 많이 먹었어요.
이게 이렇게 동그랗게 빙 도르네.
예, 예.
오.
자, 이렇게 놓고요.
이렇게 놓고, 고, 아, 이렇게 하고, 온도를, 타이머.
이걸 뚜껑 닫고 한번 이렇게만 놓으시면 돼요. 그러면 이제 이게 일 분 오십 초 했거든요.
예.
반절 오면서 이렇게 알람이 소리 나요.
이 분 오십 초하고
일,
한 번 더 뒤집으시면
이렇게.
아, 일 년 오십 초 만에 알람을 되고, 온도, 온도는 백오십 도 돼서, 요, 요 소리를, 소리를 잘 알겠고.
돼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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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백오십 도 정도. 예, 이제 요, 이거 한, 요거 한번 보세요, 그냥. 보시면서. 그럼 이제 여기 가면은 알람이 뜨거든요. 이제 올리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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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한 번 더 뒤집으셔야 돼요.
음, 음, 음.
음, 그리고 요거, 요, 요 시간 되면 다 끝나는 거예요.
요 일 분 오십 초, 삼 분이네.
예, 예.
음.
보통 조금 해동이 많이 나면 삼 분이면 돼요. 일 분 삼십 초. 예.
카탈로그 있어요?
예.
잠시만요.
음.